안녕하세요. 잠실 대성리센츠의 대성입니다. 십이월 십칠일 기준 십일월 잠실 트리지움 매매 실거래가 정보를 안내해드립니다. 십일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매매는 아홉 건으로 전월 시월 매매 거래 건수 아홉 건과 동일하였습니다. 거래량은 차이가 나지 않았지만 전용 면적 백십사 점 칠 제곱미터 마흔세 평을 제외하고 동일 면적 스물다섯 평에서 서른세 평대의 최고 매매가가 전월보다 낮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잠실 대성리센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달 업데이트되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십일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 면적 오십구 점 팔팔 제곱미터 스물다섯 평에 매매 거래는 세 건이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최저 이십일억 원에서 최고 이십일억 팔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십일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 면적 팔십사 점 팔삼 제곱미터 서른세 평에 매매 거래도 세 건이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최저 이십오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 이십육억 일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습니다. 십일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 면적 팔십사 점 구오 제곱미터 삼십삼 에이평의 매매 거래는 두 건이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최저 이십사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 이십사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십일월 잠실 트리지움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 면적 백십사 점 칠 제곱미터 마흔세 평의 매매 거래는 한 건으로 삼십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이 금액은 동일 면적 전월 시월 매매가보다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 잠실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급매, 매매, 전세, 월세 문의는 잠실 대성 리센츠에서 친절하게 상담해드립니다. 잠실 아파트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잠실 대성 리센츠 문의 전화 공이 사이이 일일오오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